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김포시민 여러분, 김인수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김포시 의원 김현주 의원입니다. 5분 자유발언의 기회를 주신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번 발언을 통해 김포시 의회 내 구성원들 간의 갑질 방지와 나아가서 집행기관 공무원에 대한 의회의 갑질 방지 방안에 대해 제언하고자 합니다. 최근 몇 년간 우리 사회의 화두는 갑질이었습니다. 직장, 학교, 군대, 공직사회, 기업 등 사회 전반으로 갑질 관련 사건들이 우리 사회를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이에 각계각층에서 우리 사회를 병들게 하는 갑질 문화를 개선하고자 하는 움직임이 있었고, 그 결과 2019년에 국회에서 소위 직장 내 괴롭힘 방지법이라는 근로기준법 개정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에 발맞춰 중앙정부에서는 공공분야 갑질 근절을 위한 가이드라인을 수립하였고, 민간 분야에서도 갑질 예방 대책 수립 및 교육 실시 등 수많은 노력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2019년 근로기준법상 직장 내 괴롭힘 금지 조항이 신설된 이후 고용노동부에 금년 3월까지 접수된 관련 신고 건수는 26,171건으로 일평균 19.3건이나 된다는 언론 보도가 있었습니다. 또한 국민권익위원회의 공무원 행동강령 위반 분석 통계 자료에 따르면 2019년 한 해에만 갑질 행위로 인한 견책 이상 징계를 받은 공직자가 59명이라 합니다. 최근에도 빈번히 발생하는 갑질 관련 사회적 이슈들을 보면 갑질을 둘러싼 논란은 우리 사회에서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김포시는 어떻게 대응하고 있습니까? 금년 2월 김포시 갑질 행위 근절 및 피해자 등 지원에 관한 조례가 제정되었습니다. 하지만 동조례에서 정하는 공무원 등의 범위는 김포시 집행기관 소속 공무원과 시와 근로계약을 체결한 근로자 및 산하공공기관 임직원만 포함되고, 김포시 의회 의원들과 의회 사무국 공무원 등은 제외되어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타 지자체 의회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현재 전라북도 의회를 비롯한 7개 의회가 의원과 의회 공무원 등의 갑질 행위 근절과 피해자 보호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였으며, 충청북도 의회를 포함한 21개 지자체 의회가 의회 직장 내 괴롭힘 금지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였습니다.
이처럼 공공 분야가 우리 사회 갑질 문화 제도의 개선에 선도적인 역할을 해야 한다는 시대적 요청에 따라 우리 김포시의회도 시의원과 공무원 등의 갑질 행위 근절 및 피해자 보호에 관한 조례를 제정해야 할 필요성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외 본 의원은 금년 4월부터 김포시의회 의원과 의회 공무원 등의 갑질 행위 근절 및 피해자 보호에 관한 조례안을 기존 사례 분석 및 법제처 입법 컨설팅을 통한 발의를 준비하였습니다. 아울러 갑질 근절에 대한 여야 의원님들의 공감대 형성과 협치를 통해 이번 227회 임시회의 본 조례안을 유매희 의원님과 공동 발의하였습니다. 조례안의 주요 내용은 갑질행위 근절을 위한 의장의 책무와 갑질행위 피해자 범위에 시의원, 의회 공무원 등은 물론 집행기관 공무원 등까지 포함하였습니다. 또한 김포시의회 내 갑질신고 지원센터를 설치하여 피해자 보호 등 지원 사업을 명시하였습니다. 본 조례안의 재정 당위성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갑질 행위에 근절하고 피해자를 보호함으로써 개개인의 성격이 존중받는 공정한 공직사회를 구현 도모하고자 합니다. 시의원 상호간은 물론 시의원과 의회 사무국 직원 간 및 시의원과 집행기관 직원 간 등 다양한 관계의 갑질 행위를 규정하여 갑질 행위에 성역이 없다는 것을 명백히 제도화하고자 합니다. 둘째, 갑질 관련 조례에 집행기관, 산하 공공기관 등만 포함되고 시의회의 구성원들은 제외되고 있는 상황은 형평성에 어긋나게 됩니다. 집행기관 내부 또는 집행기관의 시민들에 대한 갑질 행위를 견제, 감시하여야 할 우리 시의회가 스스로에게 면죄부를 주고 있다면 이는 견제 및 감시의 명분도 없을 뿐만 아니라 자기 모순에 빠지게 되는 꼴입니다. 셋째, 시민의 대의기관인 시의회가 갑질 근절 문화에 동참하여 모범적이고 선도적인 역할을 수행하여 선진의회상을 구현하고자 합니다. 아울러 단순히 갑질의 예방, 감시 등을 넘어서서 김포시의회 구성원들이 상호 존중하고 인격적인 소통을 하는 조직 문화를 꽃피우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번 227회 임시회에서 본 조례가 제정될 수 있도록 동료 의원님들의 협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경청하여 주신 동료 의원 여러분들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감사합니다.